예, 무거운 이불 불면증 아웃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만 붙들면 사람들이 돌아옵니다. 그리고 말씀만 붙들면 죽었던 자도 살아납니다. 우리가 계속 강조하는 거죠. 말씀이 중요하다. 그런데 말씀만 붙드는 게 힘듭니다. 힘든 이유가 뭐냐? 우리 앞부분에 11절까지 보면은 전하는 자도 어렵고 또 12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보면 듣는 자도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28장에는 그렇게 어려움을 극복하고 어려움에 굴복했던 사람의 운명, 그래서 진짜 선지자 예레미야와 가짜 선지자 하나냐의 샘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내용은 되게 간단해요. 그러니까 두 가지를 대조하고 있고 그 다음에 뻔한 거죠. 하나냐 같이 살면 안 된다. 이걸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27장 1절부터 11절까지 나오는 전하는 자의 어려움, 그러니까 예레미야의 어려움이겠죠. 외로워도, 진짜 말씀만을 증거하면 참 외롭거든요. 외로워도 있는 그대로의 말씀을 다 증거하라. 또 다른 말로 하면은 좁은 문으로 가라. 그런 얘기죠. 즉 예레미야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이 무엇입니까? 유다 망한다는 거 아니에요. 살 길은 뭐죠? 바벨론에 항복하면 산다. 그런 메시지입니다. 오늘 1절 보니까 이게 성경은 원본이 없다 그랬죠. 이게 사본인데 사본을 너무 정직하게 해서 그런 것 같아요. 문맥으로 보면 여호야김일 수가 없어요. 시드기야가 맞는 건데 그래서 난해주로만 써 있습니다. 그래서 시드기야 마지막 왕이죠. 20번째 왕. 그죠? 16대 왕이 요시야였고 이게 마지막 진짜 전성기 왕이고 세 명의 아들과 손자가 다 왕이 됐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17대가 둘째 아들 여호아하스. 석 달 만에 바로 느고가 끌고 가버렸고 대신 죽으로 세운 게 뭐예요? 18대 왕 여호야김 11년 동안. 그래서 길죠. 그가 1차 때 바벨론에도 끌려가요. 그리고 그 아들 여호야긴 2차 때 끌려가요. 이때 성전 뭐 기명 뭐 이런 거 싸그리 다 가져가 버립니다. 그리고 허수아비를 세우는 게 또 시드기야인데 시드기야도 줄타기 외교하다가 두 눈 뽑히고 이게 철새에 묶여가지고 끌려가요. 말 안 듣다가. 시드기야 얘기거든요. 마지막 왕. 그렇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때 시드기야 왕이죠. 마지막 망하기 직전. 그러니까 1차 포로로 끌려가고 2차 포로로 끌려간 그 다음 상황에 이제 오늘 상황이 이제 막판에 마지막 남은 거거든요. 그때 시청각 교육을 합니다. 눈에 보여주더라고. 퍼포먼스죠. 예레미야가 줄과 멍에를 만들어서 목에 이렇게 메고 이렇게 끌려가는 것 같이 그렇게 퍼포먼스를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시에 묘한 게 뭐냐, 바벨론이 세지니까 주변에 있는 그 잔챙이 국가들 있잖아요. 동맹군을 다 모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협력이 잘 안 되는 나라들인데 하나로 똘똘 뭉쳤어요. 그 에돔, 모압, 암몬 맨날 듣던 거. 그다음 레바논 쪽에 있는 두로, 시돈 이 5개국도 연합해가지고 버텨보자 뭐 이랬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분위기 되게 좋죠. 이렇게 6개국이나 힘을 합치면 또 혹시 모르잖아, 이길 수도 있잖아, 뭐 이런 분위기였다라는 것입니다.
27장 1절부터 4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할 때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예레미야에게 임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말씀하시되 너는 줄과 멍에를 만들어 네 목에 걸고 유다의 왕 시드기야를 보러 예루살렘에 온 사신들의 손에도 그것을 주어 에돔의 왕과 모압의 왕과 암몬 자손의 왕과 두로의 왕과 시돈의 왕에게 보내어 그들에게 명령하여 그들의 주에게 말하게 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같이 전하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스스로를 묘사하기를 두 가지를 묘사해요. 나는 창조주다. 다 만든 창조주다. 또 하나는 모든 걸 주관하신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옳은 사람 이렇게 나오는데 옳은 사람이라는 건 뭐냐면 그 suitable이죠. 그러니까 그 상황에 맞는 사람을 적정하게 쓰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의롭다 그런 뜻이 아니라 상황에 맞는 사람, 그러니까 타이밍이 딱 맞는 사람을 쓰신다. 그러니까 이번 타이밍은 누굴 쓰는 거예요? 악하지만 인생 막대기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을 쓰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것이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창조하시고 주관하시고 그다음에 악인조차도 도구로 사용하시고 또 다 끝나고 난 다음에 또 다시 없애버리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이제 그거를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5절부터 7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내 큰 능력과 나의 쳐든 팔로 땅과 지상에 있는 사람과 짐승들을 만들고 내가 보기에 옳은 사람에게 그것을 주었노라. 이제 내가 이 모든 땅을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주고 또 들짐승들을 그에게 주어서 섬기게 하였나니 모든 나라가 그와 그의 아들과 손자를 그 땅의 기한이 이르기까지 섬기리라. 또한 많은 나라들과 큰 왕들이 그 자신을 섬기리라. 근데 바벨론 느부갓네살의 힘이라는 게 무한대로 가는 게 아니라 그 땅의 기한이 이르기까지, 우리 알죠? 70년이라는 거. 70년 지나고 난 다음에 바벨론 망해요. 그러니까 이거 잊지 말아야 될 게 뭐냐면 엄청나게 강해 보이는 것들이 있죠. 막 정권도 강하고 뭐 왕권도 강하고 막 제국의 힘도 강하고 영원히 계속될 것 같이 보이지만 여러분 그거에 대해서 너무 속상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한번 딱 건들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대적하는 무리들은 제일 강해 보일 때 무너지는 거예요. 무너지는 건 순식간에 무너진다니까요. 그때마다 깨달으십시오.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그죠? 하나님이 주관하시는구나. 이거를 깨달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이제 유다에게 주신 메시지가 뭐예요? 바벨론의 멍에를 매라. 그러지 않으면 죽는다. 그런 거죠. 반대로 말하는 사람, 바벨론과 저항하라, 싸워서 이기라, 이렇게 말하는 건 다 거짓 선지자다. 그들 말 듣지 마라. 그리고 멍에 매는 자만 살게 될 것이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정확하게. 그러니까 바벨론에 항복해라. 그러면 살고, 저항하라. 그런 건 다 거짓 선지자고 저항하면 다 죽는다.
이것도 한번 읽어봅시다. 8절부터 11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 목으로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매지 아니하는 백성과 나라는 내가 그들이 멸망하기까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 민족을 벌하리라. 너희는 너희 선지자나 복술가나 꿈꾸는 자나 술사나 요술자가 이르기를 너희가 바벨론의 왕을 섬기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여도 너희는 듣지 말라. 그들은 너희에게 거짓을 예언하여 너희가 너희 땅에서 멀리 떠나게 하며 또 내가 너희를 몰아내게 하며 너희를 멸망하게 하느니라. 그러나 그 목으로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메고 그를 섬기는 나라는 내가 그들을 그 땅에 머물러 밭을 갈며 거기서 살게 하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이게 메시지 내용인데 이제 한번 정리해 봅시다. 이 말씀을 예레미야 같은 사람이 이제 전하기가 힘든 이유가 뭘까요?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첫째는 나쁜 메시지예요. 사람이 긍정적인 메시지를 증거하기를 원하지, 이렇게 바벨론에 항복하라 이런 메시지 증거, 하나님 말씀이지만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그죠? 듣기 싫어하는 소리라도 나쁜 메시지라도 증거해야 된다는 거고. 두 번째, 이거 우리가 지금 27장까지 왔지만 얼마나 반복적으로 얘기했습니까? 제가 이거 대충 세어보니까 12번도 넘어요. 그죠? 그 40년 동안에 이런 말씀을 매번마다 반복적으로 해야 되니 얼마나 힘들어요. 너는 메시지도 없냐? 맨날 항복하라 항복하라 그 소리밖에 안 하냐? 그죠? 이렇게 반복적으로 나쁜 메시지를, 망한다 그러는 메시지를 또 증거해야 되니까. 그리고 또 하나 대조가 되잖아요. 예레미야 하나 빼놓고 나머지 다 거짓 선지자들은 뭐라 그래요? 긍정적인 메시지를 증거하잖아요. 2년 안에 돌아온다 그러고, 맞서 싸우면 이긴다 그러고, 하나님이 함께한다 그러고, 다 여호와 이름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대조가 되잖아요. 그죠? 너 혼자 왜 잠깐만 이렇게 나쁜 메시지만 증거하냐 이러고. 거기다가 주변 환경은 어떻습니까? 5개국 동맹군이 와가지고 또 도와주잖아요. 그죠? 에돔, 모압, 암몬, 뭐 그다음에 시돈, 두로 5개국. 원래 이게 합쳐지지 않는 민족인데 이 분위기가 너무 동맹이 잘 되는 거야. 그죠? 국제 정세가. 그러니까 바벨론과 맞서 싸워서 이길 것 같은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외롭겠습니까? 우리가 인생 살다 보면 그래요. 어떤 때 보면요, 이게 민심하고도 다르고 상황하고도 다르고, 민심도 다 배척을 하고 상황도 되게 싸우면 이길 것 같은 상황이거든요. 예, 그리고 나쁜 메시지고. 그런데 하나님이 증거하래요. 그러니까 얼마나 외롭습니까? 얼마나 힘듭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백성들이 꼭 붙들어야 될 게 뭐냐? 반응이 안 좋아도 반응 연연해 가지고 증거하는 거 아니에요. 숫자가 없더라도 그 연연해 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이라 그러면 끝까지 증거하는 거. 뒤집어 얘기하면 진짜임을 증명하는 것이 반응이 좋으면 진짜다 아니에요. 숫자가 많이 모인다? 그게 진짜다. 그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지막 때가 되면은 오히려 하나님 말씀 그거 막 너무 신경 쓰지 말라고. 많이 모이고 적게 모이고 이건 뭐 기준이 될 수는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 말씀이면 끝까지 붙들고 하나님 말씀이 끝까지 증거하는 모습이 있어야 된다. 적어도 사람 너무 의식하면은 잘못된 길로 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하나님만 바라보고 사람의 반응이라든지 사람의 시선이라든지 사람의 박수에 너무 연연해 하지 말라. 갈라디아 1장에 나오는 사도 바울의 자세와 똑같은 거죠.
내가 사람들을 좋게 하랴, 하나님을 좋게 하랴. 내가 사람들 좋게 한다 그러면 하나님이 좋은 거 아니다. 그 자세가 언제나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저같이 말씀 증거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만 붙들고 아무리 주변에 조롱과 핍박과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말씀 붙들고 가야 산다라는 거 잊지 말고 말씀만 끝까지 붙드는 믿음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내용은 왜 듣는 사람들이 자꾸만 이렇게 거짓 예언을 좋아하느냐는 거예요. 이유는 종교심을 자극하기 때문에. 종교심이 뭐라 그랬어요? 두려움하고 욕심이라니까요. 그러니까 종교심은 뭐냐면 두려움은 없애는 쪽으로, 욕심은 채워주는 쪽으로. 그러니까 이들의 두려움은 뭐예요? 포로로 끌려간다. 얼마나 두려워요. 그렇잖아요. 이거 뭐 잡아가다가 죽일지도 모르고 노예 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두려움이 없어진다. 그러니까 그거 듣고 싶죠. 그런 얘기. 또 하나 욕심은 또 뭘까요? 여기서 욕심이랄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해 보니까 우리 그런 거 있지 않아요? 마지막까지 힘이 없더라도 싸워서 결사항쟁, 옥쇄하자, 구슬이 깨지듯이 옥쇄하자. 그 마지막 자존심으로 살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괜히 항복하자 그러면 비굴해 보이지 않아요? 우리 다 같이 항복합시다 그러면 매국노 같이 보이지 않아요? 근데 마사다에서 마지막 죽는 것 같이 결사항쟁, 옥쇄하자 그러면 그것도 욕심이죠. 무슨 욕심이에요? 명예욕. 명예욕. 마지막까지 명예로 자기를 포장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명예욕 그런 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죠? 하나님의 뜻대로 가라 그러면 초라해도 가는 거고 비참해도 가는 거고 부끄러워도 가는 거고. 그 다윗 보세요. 맨발로 가면서 울면서 가잖아요. 그 왕이 그 애도 아니고 맨발로, 신발도 못 신고 슬리퍼도 없어요. 그죠? 맨발로 울면서. 그러면서 낮아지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그 과정이 필요하니까 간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많은 사람들이요, 거짓 선지자 되게 좋아해요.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종교심을 꽉꽉 채워주거든요. 하나냐 같은 사람. 그래서 이거 진짜 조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드기야한테 말씀을 증거하는데 그 다음에 이렇게 얘기해요. 거짓 선지자 예언 듣지 말라고, 조심하라고. 지금 했던 얘기 한번 정리해 볼까요? 14절부터 17절까지 읽겠습니다. 27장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당신들은 바벨론의 왕을 섬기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는 선지자의 말을 듣지 마소서. 그들은 거짓을 예언함이니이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니 내가 너희를 몰아내리니 너희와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멸망하리라. 내가 또 제사장들과 그 모든 백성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여호와의 성전의 기구를 이제 바벨론에서 속히 돌려오리라 하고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이는 그들이 거짓을 예언함이니라 하셨나니 너희는 그들의 말을 듣지 말고 바벨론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살리라. 어찌하여 이 성을 황무지가 되게 하려느냐. 그러니까 이걸 다 정리해보는 거예요. 우리는 산다라는 말은 다 좋아하죠.
아, 성경은 생명의 말씀 아니에요? 그래서 산다 그 말은 좋아요. 근데 왜 이 말을 안 듣냐면 방법에 동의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산다 그러면 산다에 액센트를 두면은 어떻게 하면 살죠? 바벨론에 항복하면. 이게 싫은 거예요. 그죠? 산다 그러는데 거짓 선지자는 산다까지는 맞아요. 근데 앞에 방법에 동의를 하지 않고 자기들이 그래요. 저항하면 산다는 거예요. 싸우면 산다는 거예요. 2년 안에 다 더 회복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건 뭡니까? 마지막 모습도 믿어야 되지만 방법까지도 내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 방법을 붙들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되게 방법이 종교심을 자극하는 거라니까요. 두려움은 없애는 쪽. 포로로 끌려가는 거 두렵잖아요. 싫잖아요, 내가. 그런 거 아닌 방법으로. 욕심 채우는 건 뭐예요? 정 안 되면 뭐 장렬하게 숨겨야지. 장렬하게 죽는 거 숨겨라 그러잖아요. 개죽음인데 사실은. 그죠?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거. 그러면 이거 인본주의자들은 그러잖아요. 뭐 장렬하게 망해도 이게 멋지게 죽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 말씀이 그렇다 그러면 그렇게 하는 거지만 말씀이 아니라 그러면 그걸로 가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거짓 선지자의 특징이 뭐냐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종교심을 너무 잘 알아요. 우리 종교심을. 그래서 항상 두려움 자극하고 항상 욕심을 자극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생각으로 전한다 그것도 있지만 우리가 원하는 생각을 전하죠. 그 가짜들이 전할 때 여러분이 원하는 게 뭔지. 목회자도 가짜가 되려고 하면 그렇게 될 수 있죠. 성도들을 맨날 살펴보면서 성도들의 need가 뭔가, 원하는 게 뭔가 잘 살피고 젊은이들이 원하는 거를 전해주고, 가난한 사람들이 원하는 걸 전해주고, 병든 사람이 원하는 걸 전해주고, 뭐 출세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을 위한 걸 보고 전해주고, 계속 그렇게만 나가면요, 그거 거짓 선지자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아니고 하나님 말씀, 전하라는 말씀을 있는 그대로 다 증거하는 거, 이게 되게 중요한 거죠. 아부라는 게 뭐예요? 원하는 거 잘 안다는 거예요. 지금도 보세요. 이렇게 뭐 항상 나라 망할 때 보면요, 아부꾼들이 예전에 그 역적 같은 놈들 특징이 뭐예요? 그 잘 모르는 왕이라든지 뭐 통치자들 이런 사람들 막 통계도 조작하고, 히틀러 망할 때 보면 통계도 조작해서 올리고 막 그래요. 그죠? 여기도 보세요. 2년 안에 돌아온다 희망 주고 70년 걸렸는데 그러면 다 무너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되게 선명하죠. 대충 안 하고 2년 안에 돌아온다. 얼마나 선명합니까? 그죠? 1차, 2차 때 끌려갔던 모든 것들 기명까지 다 가지고 돌아온다. 그거 아니죠. 그러므로 우리가 거짓 선지자들의 이런 얘기에 속지 않기 위해서 해야 될 일이 뭐냐? 평소에 하나님 말씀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매 순간마다 하나님 말씀을 무게 있게, 이건 진리의 말씀이고 하나님 말씀입니다 라고 받아들일 줄 알아야 유혹의 시간, 위기 순간이 와도 말씀을 붙들 수 있지. 평상시에도 맨날 클릭해가지고 자기 기분에 좋을 것만 이렇게 골라 듣는 사람들 있죠. 골라 듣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위기 순간이 오면요, 100% 배교자 됩니다. 100% 믿음 다 팔아먹고.
그러니까 해야 될 일이 뭐죠? 그러니까 죽으나 사나 다 들어야 돼. 다. 골라 들으면 안 돼요. 그죠? 정 안 된다 그러면 순서대로 들으세요. 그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야 사는 거지. 그러지 않으면 문제가 된다. 전하는 자의 책임, 듣는 자의 책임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잘 받아들여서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게 마지막 예를 든 거예요. 하나냐하고 예레미야 28장입니다. 28장 얘기인데 샘플이에요. 진짜와 가짜. 하나냐는요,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 말씀이라 그러면서 얘기를 합니다. 이게 참 위험한 거예요. 그죠? 이 가짜도 하나님 말씀이래. 그러니까 이건 사칭, 참칭, 도용하는 거죠. 우리 23장에 또 어떤 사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엄중한 말씀 그런 게 있었죠. 마사라는 거. 엄중한 말씀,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하는 개소리. 내가 그렇게 번역했잖아요. 그죠? 맨날 뭐 주님이 나에게 말씀하시기라. 그런 개소리들, 그걸 엄중한 말씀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하지도 않았는데 말씀했다 그러고, 뭐 맨날 들었다 그러고, 뭐 그런 거 속으면 안 돼요. 그죠? 근데 하나냐가 정말 엄중한 말씀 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 들었다 그러면서 바벨론의 멍에를 꺾었대요. 그죠? 꺾었대요. 그리고 2년 안에 돌아온대요. 아주 구체적이잖아요. 그리고 지금 시드기야니까 1차 포로 여호야김, 2차 포로 여호야긴. 여호야긴은 이름이 많다 그랬죠. 여고냐 또는 고니야. 여기는 여고니아로 돼 있네. 또 맨날 뭐 이름이 많아 이렇게. 그 거짓 선지자 얘기를 한번 들어보세요. 얼마나 입에 발린 소리인지. 1절부터 4절까지 28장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해 곧 유다왕 시드기야가 다스리기 시작한 지 4년 다섯째 달 기브온 앗술의 아들 선지자 하나냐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이 이같이 일러 말씀하시기를 내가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꺾었느니라. 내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이곳에서 빼앗아 바벨론으로 옮겨간 여호와의 성전 모든 기구를 2년 안에 다시 이곳으로 되돌려 오리라. 내가 또 유다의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니아와 바벨론으로 간 유다 모든 포로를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니 이는 내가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꺾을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다 이게 여호와의 말씀이래. 이거 가짜죠? 참칭하고 사칭하고 도용하고. 그래서 예레미야가 성격 좋아요. 야, 나도 그랬으면 얼마나 좋겠니? 뭐 이런 거예요. 그죠? 나도 내가 그거 원하지 않는 거 아니야. 나도 그랬으면 참 좋겠네. 네 말대로. 근데 하나님 말씀 아니잖아. 그랬으면 좋겠네. 뭐 그런 노래도 있잖아요. 그죠? 그랬으면 좋겠네. 그거 불러줬을 거라고. 그랬으면 좋겠네. 한번 들어봅시다. 5절 6절 시작. 선지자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선지자 하나냐에게 말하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말하니라. 아멘. 여호와는 이같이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내가 예언한 말대로 이루사 여호와의 성전 기구와 모든 포로를 바벨론에서 이곳으로 되돌려 오시기를 원하노라. 그렇게 됐으면 참 좋겠는데 그게 하나님 말씀이니 이런 뉘앙스죠. 그리고 이제 하나냐도 퍼포먼스를 합니다. 시청각 교육을 해요. 목에 멍에를 빼앗아요. 예레미야 목에 멍에가 있었잖아요. 빼앗아 가지고 꺾어버려요. 그리고 2년 만에 돌아온다. 참 멋지죠. 통쾌하죠. 요즘에도요, 내가 볼 때 우리나라에 이런 사람들 되게 많은 것 같아. 이거 뭐라 그러냐? 예, 국뽕에 빠진다 그러죠. 국뽕. 국뽕 아세요? 요즘에 그 뭐 역사도 보면요, 환단고기 뭐 이래가지고 우리나라가 뭐 바이칼 호수 거기서 뭐 시작해가지고 환국이 있었대. 그러면서 수메르 문화, 뭐 최초의 문화도 우리 한민족 거고, 그 다음에 뭐 백제가 중국에 있었대. 신라도 중국에 있었고, 그래서 중국이 다 우리 땅이었대. 거기 지도 만든 거 보면은 참 그 나라가 딱 하나야. 다 우리 거였대. 다 우리 거. 그 노래 만들어야 되나? 국뽕. 그죠? 다 우리 거. 요즘에 그거에 영향을 받아가지고 뭐라 그래요? 방역도 우리나라가 세계 최고, 백신도 최고. 우리 백신 나왔나? 일본과 전쟁에도 이기고. 내가 보니까 요즘에 그런 거나 일본과 전쟁하면 뭐 2주 만에 이긴대 우리가. 중국과 전쟁해도 우리가 좀 오래 걸린대요. 왜냐하면 너무 많아가지고 죽이기 힘들어가지고. 이런 걸 뭐라죠? 국뽕에 빠진 선지자들. 다 이런 소리 하고 있다고. 그냥 이렇게 긍정적으로 하면 된다. 이게 하나냐 하나냐. 이런 식으로 나가더라는 것입니다. 10절과 11절 한번 읽어볼까요? 10절과 11절 시작. 선지자 하나냐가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빼앗아 꺾고 모든 백성 앞에서 하나냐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2년 안에 모든 민족의 목에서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멍에를 이와 같이 꺾어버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의 길을 가니라. 논쟁하지 않았습니다. 자기의 길을 가버렸다. 무슨 얘기죠? 논쟁에서 뭐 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백성들이 해야 될 일이 뭐죠? 하나님 말씀 증거하고 먼지 털고 나오면 돼요. 굳이 뭐 이길라 그러지 말고. 마태복음 10장 14절에 그러잖아요. 너희 환영하지 않으면 먼지 털고 나가버리라고. 논쟁이 우리 싸움의 목적이 아니에요. 논쟁을 뭐예요? 하나님 말씀 있는 그대로 증거하고 길길이 뛰고 이러면 그냥 놔두세요. 하나님이 심판하는 거지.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뭐예요? 네 나무 멍에를 자기 손으로 꺾었어? 이제 쇠 멍에가 생길 거야. 멍에를 꺾는다고 없어지니 더 엄격한 멍에 줄 거야. 13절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가서 하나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나무 멍에를 꺾었으나 그 대신 쇠 멍에들을 만들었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요 유익하니까 멍에를 주는 거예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걸 나무 멍에로 묘사했잖아요. 그게 내게 유익하니까 주신 거라니까요. 339장 찬송가 그 2절 보면 그런 거 나오잖아요. 내 몫에 태인 십자가 늘 지고 가리다. 내 몫에 태인 십자가가 제일 가벼워요. 늘 지고 간다고. 하나님께서 내게 멍에를 주는 건요, 내게 유익이 되니까 멍에를 주는 거예요. 마태복음 11장에도 나오지 않나? 마태복음 11장에도 뭐 수고하고 무거운 짐 다 내게로 오라, 뭐 쉬게 하리라. 그 다음에 29장 9절에 뭐라 그래요?
예수님께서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해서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고 30절에 뭐라 그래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고. 그러니까 멍에를 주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멍에를 메고 가야 돼요. 이 멍에라 그랬고 또 다른 데서 십자가를 했잖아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우리 각자에게 지금 주어진 십자가가 있죠. 그게 제일 가벼운 거예요. 그게 저한테도 이게 제일 가볍지. 뭐 새벽에 일찍 깨가지고 말씀 준비하고 말씀 증거하고 이 십자가가 제일 가볍지. 이게 쉽지는 않죠. 뭐 허구한 날 예레미야 때문에 잠도 못 자요. 맨날 공부하느라고 이게 피곤하고, 그죠? 뭐 이런, 근데 이 멍에가 쉽지. 내가 나가서 뭘 하겠어요? 뭐 땅을 파겠어요? 무슨 세일즈를 하겠어? 내가 뭘 하겠어? 나 곧 죽을 거야? 굶어 죽을 거야? 뭐 할 줄 아는 게 뭐가 있어요? 그렇잖아요. 여러분도 마찬가지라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지금 멍에라고 준 거, 십자가라 준 게 사실은 제일 쉬운 거예요. 쉽고 가벼워. 주님과 함께 지는 십자가. 이게 제일 쉬운 거죠. 그래서 자꾸만 피하려고 그러지 말라고요. 뭘 안 하려고 그러지 말고. 우리 교회 이제 선교 많이 하잖아요. 선교할 때가 제일 편했어. 그죠? 선교하면은 그거에만 집중하고 힘들죠, 물론. 그죠? 나머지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고 그러는 거예요. 예배 드리는 것도 이렇게 새벽 예배 드리는 게 힘들죠. 예배만 제대로 드려봐요. 하나님 다 책임져 주지. 기도하는 거 쉽지 않죠. 생명 걸고 기도해봐요. 그러면 하나님이 바쁘시게 뛰시죠. 그거예요, 그거. 멍에 매는 거. 그러니까 부담스러워도 이게 맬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제가 오늘 제목으로 일부러 좀 재밌게 삼으려고 하는데 재미도 없는가 봐. 아까 보고 뭐냐 그러던데. 이게 무거운 이불을 덮고 자면은 숙면을 취한대요. 요즘엔 이불들이 다 가벼워졌잖아요. 그죠? 이불이 너무너무 가벼워. 아, 난 우리 집도 우리 사모가 그 이불을 너무 가벼운 걸 갖고 와가지고 내가 맨날 착각을 해. 내가 이불 덮었나 안 덮었나. 그 덮었어. 그리고 그러니까 이게 이불 차고 자도 내가 이불을 덮었는지 안 덮었는지 몰라서 맨날 감기 걸리고. 그래서 내가 맨날 얘기하는 게 뭐냐면 옛날에 그 솜이불, 그죠? 한 10kg쯤 되는 그 솜이불, 애 하나 업고 가는 것 같은 솜이불. 그 내가 어렸을 때 우리 어머니는 그런 거 줬던 것 같은데 이불이 너무 무거워가지고 깔려 죽는 줄 알았어요. 그죠? 근데 그때는 정말 숙면을 취했던 것 같아. 무거워가지고. 아이고, 이 십자가 이러다가 그냥 무거워서 잔 것 같아요. 그죠? 이불은 무겁게, 아침은 가볍게, 이게 슬로건이더라고. 이거 한번 찾아보세요. 그 스웨덴의 이름이 너무 복잡해서 그런데 스웨덴 어떤 의과대학에서 연구한 내용이야 이거. 그래서 무거운 이불을 덮으면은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된대요. 그래서 깊이 잔대. 되게 잠 못 자는 사람들 보면은 이불이 가벼워서 그렇대요. 잠은 거기까지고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뭐 이렇게 비싼 거 다 맨날 가벼운 거 좋아해요.
제가 뭐 이번에도 코트를 오래간만에 한 7년 만에 코트를 하나 이번에 샀는데, 백화점에서 자꾸만 가벼운 거 사래요. 가벼운 거. 가벼운 거 살려니까 비싸더라고. 캐시미어로. 가벼운 걸 하셔야 된대. 지금 나이가 있기 때문에 가벼운 걸 하셔야 된대. 팔아먹으려고. 그다음 나는 애 하나 없는 것 같아 무거운 걸 샀어요. 무거운 거를. 그다음부터 얼마나 건강이 좋아졌는지 알아요? 코트가 무거우니까 그죠? 이렇게 업고 다니는 거니까 운동도 잘 되고 그죠? 혈압도 떨어지고 보통 좋은 게 아니야. 여러분 인생 너무 가볍게 살 생각하지 말고요. 이제부터 무거운 가방 들고 인생 좀 무겁게 사세요. 무겁게. 아프리카에서 뭐 급류 갈 때 돌 들고 간다는 얘기 들어봤잖아요. 그냥 건너가면 급류에 휩쓸려 가는데 무거운 돌을 들고 가면 왜 이 쓸데없이 돌 들고 가냐가 아니라 무게 때문에 급류에 휩쓸려 가지 않는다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멍에, 이게 복이라는 거예요. 복, 축복이라는 거예요. 바벨론 70년이라는 멍에를 줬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살아났잖아요. 그 멍에 회피하던 사람들 다 죽었어요. 그러므로 이 멍에, 십자가 또는 뭐 고난, 내 몫의 태인 십자가 뭐 어떻게든 표현할 수 있는데 이거 주님과 함께 매면 내 멍에는 쉽고 그저 가볍다고 얘기하잖아요. 주님이. 믿으십니까? 그 길 걸어가는 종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이 가짜 하나냐는 왜 그 무거운 멍에를 지냐? 가볍게 가. 그래서 나무 멍에를 막 지가 꺾어버리고 하니까 하나님 쇠 멍에를 줘버리고 이놈 죽여버려요. 2년 만에 그러더니만 이게 1절 보니까 5월이었거든. 근데 7월에 죽었어. 요따위 소리 하고 난 다음에 두 달 안에 죽었다고. 그러니까 뭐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기를 하는 이런 개소리 자꾸만 하면 두 달 안에 죽어요. 그러니까 이런 소리 하지 말고 마지막 죽는 얘기만 읽어봅시다. 15절부터 17절까지 시작. 선지자 예레미야가 선지자 하나냐에게 이르되 하나냐여 들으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지 아니하셨거늘 내가 이 백성에게 거짓을 믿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너를 지면에서 제하리니 내가 여호와께 패역한 말을 하였음이라. 내가 금년에 죽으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라. 선지자 하나냐가 그의 일곱째 달에 죽었더라. 1절에 보니까 5월 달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일곱째 달에 죽으리라. 두 달 있다가 죽으리라. 여기 보니까 죽었더라네. 죽었네 이미. 난 죽을 거라고 하는데 죽었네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사칭하고 이러면 죽습니다. 말씀도 잘 순종해서 쓰임받는 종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은 내가 취사 선택해서 좋은 건 듣고 아닌 건 거절하고 그러면 안 되고 힘들더라도 감하지 말고 증거하라 그랬잖아요. 하나님 말씀은 있는 그대로 다 증거하는 거. 그리고 내가 들을 때도 종교심 가지고 말씀 들으면 안 돼요. 두려움 회피하는 거, 욕심 추구하는 것으로 들으면 그게 우상숭배입니다. 망합니다. 망해요. 말씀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내가 깨져야 돼요. 그래서 말씀이 변화를 일으킨다 그러잖아요. 변화. 말씀, 우상숭배는 만족이냐 불만족이냐예요. 말씀 듣고 만족 불만족 그럼 다 우상숭배예요. 말씀을 듣고 내가 변화돼야 돼요. 깨져야 된다고.
우리 예레미야 같이 신실하게 말씀 증거하고 또 예레미야 말씀을 듣고 변화된 사람 같이 주께로 돌아오는 믿음의 신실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나는 주님께 속한 자 찬양하겠습니다.